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생명 주신 하나님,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모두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시고 성령의 임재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속히 모두 모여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배하기를 소원합니다. 지난주일 창립 오십 주년 기념주일을 보냈습니다. 변함없이 지켜주시고 성장케 하셨으며 큰일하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기둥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친 영혼들에게는 새 힘을 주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쉬게 하고 소망 없이 멸망의 길을 가는 이들에게는 참 소망을 전하는 복음의 전초기지가 되게 하옵소서. 그런 역할을 더 잘 감당하기 위해 증축과 리모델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잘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객지, 외국, 군대에 있는 성도들, 병상에 있는 환자들, 영상과 음성으로 예배하는 이들 모두에게 동일한 은총을 주옵소서. 말씀 전하는 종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힘있게 전하게 하시고 영육간의 치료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기둥교회를 축복하셔서 지금까지 성장케 하셨습니다. 지난주일 창립 오십 주년 기념주일을 이제 보냈습니다. 앞으로 오십 년, 백 년 그 뒤를 더 크게, 더 멋지게 기대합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을 한 번 더 정리하여 전하려고 합니다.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한 이때 기둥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는지, 우리는 어떤 성도여야 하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올해 우리가 세운 주제는 가까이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대라고 거리두기 캠페인을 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자는 의미로 가까이라고 정했습니다. 해마다 목회 주제는 바뀝니다. 내년에 또 새로운 목회 주제를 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해마다 목회 주제는 바뀌어도 교회 표어는 바꾸지 않고 있습니다. 기둥교회는 변하지 않는 표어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 한 번 더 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 옷 한 벌을 사서 입더라도 마음에 들어야 하지요. 구두도 집도 차도 무엇을 갖더라도 마음에 드는 것을 갖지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그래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성도가 되어야 하고 기둥교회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려면 제일 먼저 무엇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까? 예배를 잘 드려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할까요? 예배를 잘 드려야 합니다.
예배를 잘 드려야 합니다.
예배를 잘 드리겠습니다.
예배를 잘 드리겠습니다.
예배에 최선을 다해야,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순종하여 떠났습니다. 어디를 떠났습니까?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 후 아브라함이 한 일이 무엇이지요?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단을 쌓았다는 것은 예배드렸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복을 받는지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되기 원하는 사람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아멘.
예배 잘 드려야 합니다.
아멘.
예배는 창조주 하나님께 예를 갖추어 절하는 것입니다. 예절 예자, 예제 예자에 절배자를 쓰지요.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를 통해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 것 같습니까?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왜 그렇게 예배에 대해서 철저히 가르쳤을까요? 오직 하나님만 예배 받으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배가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상에게 절하고 헛된 것에 속아서는 안 되기 때문에 바른 예배에 대해서 가르치신 겁니다. 초대교회 사람들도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지금 우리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고 목소리 높여 찬양할 수 없어서 안타까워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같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이 같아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모여 예배하기 어렵습니다. 모이기 힘쓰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예배하기 위해, 찬송하기 위해, 기도하기 위해 모이기가 어려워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요즘은 증축 공사를 하고 리모델링 공사를 하느라고 모이기도 예배드리기도 더 어렵고 불편해졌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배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교회에 오려고 하고 다니엘처럼 교회를 향해 기도하고 각자 있는 곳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더라도 영이 살아있는 예배, 진심으로 진리로 드리는 예배, 누가 봐도 정성을 다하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십니까? 양심껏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대답해 보세요. 그 예배가 하나님 받으실 만한 정성스러운 예배인가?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예배를 잘 드릴 뿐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는 감사가 넘쳐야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감사가 넘쳐야 합니다.
감사가 넘쳐야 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는 감사가 넘쳐야 합니다.
아멘.
바울은 글을 쓸 때마다 감사의 인사를 했습니다. 바울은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교회를 세워주시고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성도에 대한 감사도 잊지 않았습니다. 바울에게 데살로니가 교회는 감사의 제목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감사의 제목이 기억되는 교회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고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고맙다, 감사하구나 그러실 것 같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어떤 교인입니까? 여러분은 목사에게 어떤 교인입니까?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그래도 날 생각하시면 고맙다, 너 신앙생활 잘하는구나 그러실까? 여러분 교회에 담임 목사가 여러분을 생각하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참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이 드는 그리스도인인지요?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했던 것처럼 저도 기둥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해 많은 분들의 기도와 눈물과 땀 흘림의 봉사가 있었음을 기억하고 감사합니다. 교회를 처음 세우신 고 고영봉 감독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의 희생적인 헌신이 있었습니다. 고 탁정열 장로님, 교회가 건축을 시작할 때부터 봉헌할 때까지 교회에서 주무시고 때로는 교회를 헐어내서 천막을 치고 있는데 그 천막 속에서 한겨울을 내시고 하루에 한 끼씩 금식하며 지내셨습니다. 입으로는 무슨 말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목회자 앞에 기억될 만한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는 믿습니다. 목사가 감사한 마음을 갖는 성도는 하나님 나라에 가서 받을 상급도 큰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생각만 해도 감사한 마음이 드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는 자리에, 봉사하는 자리에, 복음 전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일에 함께하는 자리에, 선교하는 일에 동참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성도가 되는 일에 여러분들도 동역자가 되어 주셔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는요, 칭찬받았습니다. 그들은 믿는 사람들의 본이 되었어요. 팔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소문이 난 교회였습니다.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는 말씀을 할 때 이 들린다는 단어의 원문의 뜻은 반향을 가졌다. 이게 파도를 가지고 계속 울려 퍼지는 것을 말해요. 파장이 생겨서 계속 퍼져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들의 소문은 파도 치듯이 계속 퍼져나갔습니다. 기둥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소문, 좋은 교회의 소문이 퍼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일까요? 좋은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활력 있게 선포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움직입니다. 영을 깨웁니다. 새 힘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말씀을 능력 있게 선포하는 목회자가 있고 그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 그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가 모이는 교회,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생명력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이 세상에는요, 죽어가는 교회가 있고 죽은 교회가 있습니다. 병든 교회가 있고요, 졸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선택이 중요한 겁니다. 아프면 병 고치기 위해서 아무데나 갑니까? 어느 병원에 가야 되는지, 어느 병원에 가야 의사가 친절하고 실력이 있는지 묻고 가지 않나요? 음식을 먹, 먹기 위해서도 맛있는 집을 찾아가지 않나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목회자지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성도들도 좋은 교회를 찾을 권리가 있다고.
좋은 교회는 다닐 가치가 있는 겁니다. 생명력 있는 교회, 영적으로 살아있는 교회는 좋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좋은 목회자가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제가 목사로서 좋은 목사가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말하는데 왠지 부끄럽고 조심스럽긴 합니다. 저는 목회자들이 모여 공부하는 세미나를 인도하면서 이런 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목사인 제가 어느 한순간이라도 성도들의 눈치를 봐야 한다면 나는 그때 목회를 그만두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목사가 신경 써야 할 장로가 있고, 목사가 신경 써야 될 권사가 있고, 목사가 신경 써야 될 집사가 있어서 해야 할 설교를 못하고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그이의 눈치를 봐야 한다면 그 목사는 사명은 물론이고 이미 지도력을 잃은 목사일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의 눈치만 살피는 목회자가 있는 교회, 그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제가 수도 없이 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이고 또 저런 이야기를 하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앞으로도 하고 또 할 거예요. 이탈리아 음악가 베르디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옛날 사람이죠. 그 사람이 플로렌스에서 처음으로 오페라 공연을 했을 때 수많은 청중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환호를 했지만 베르디는 불안한 마음으로 한 사람의 눈치를 살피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당대 최고의 음악가 로시니가 참석을 했습니다. 베르디는 일반 군중들의 환호와 박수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로지 한 사람. 로시니가 어떤 반응을 보일까? 음악의 대가 로시니가 박수를 쳐줄까? 얼굴에 미소를 띨까? 베르디의 최고의 관심사는 로시니였습니다. 목회하는 저도 신앙생활하는 우리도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한 분의 눈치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평안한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편안한 교회가 아니라 평안한 교회예요.
영적 질서를 지키고 서로 귀히 여기며 칭찬하고 자랑하는 교회가 평안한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평안을 깨는 것은 마귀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므로 평안을 깨는 마귀 노릇을 하면 안 됩니다. 교회의 평안을 깨면 안 됩니다. 간혹 그런 사람들이 있죠. 아유, 교회를 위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아유, 목사님을 사랑해서 말씀드리는데요. 그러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사랑하세요? 목사를 사랑하세요? 기도해 주세요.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자기 생각을 말합니다. 그건 교만입니다. 어떤 교만? 자기 판단이, 자기 머리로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아니, 하나님의 뜻보다 더하다는 거죠. 그래서 내 생각대로 왜 안 하느냐 그 얘기예요. 물론 도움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 교만에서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저는 가끔 그런 얘기합니다. 사랑합니까? 그럼 밥이라도 한 끼 사줘. 그게 진짜 사랑하는 거야. 사랑합니까? 기도해 주세요. 좋은 교회는요, 복음의 초점이 있습니다. 좋은 교회는 예수님이 중심인 교회입니다. 건물이나 사람이나 프로그램 모두 필요하지만 그 속에 예수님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교회는 신앙 고백의 터 위에 세워진 곳이며 예수님이 머리이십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모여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예수님만 바라보며 예수님 냄새를 풍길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향내를 풍기며 살아야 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신나는 교회, 재미있는 교회를 찾습니다. 물론 교회가 신나고 재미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신나야 하는 곳이 아닙니다. 예배는 오락이 아닙니다. 연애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일부 교회들이 재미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재미있는 이제 여러 가지 구상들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재미있는 곳이 아닙니다. 예배는 재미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 받으시라고 우리가 정성으로 절하는 것과 같습니다. 교회는 우리가 즐기는 곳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곳입니다. 예배는 우리 즐겁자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받으시라고 드리는 겁니다.
물론 교회가 전도를 위해, 특별 행사를 위해 재미있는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거룩함을 경험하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교회는 언제나 핍박의 대상이었습니다. 멸시의 대상이었습니다. 조롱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일부 교회가, 일부 목회자가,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저지르는 나쁜 일을 보고 교회가 다 그런 것처럼, 목사가 다 그런 것처럼, 교인이 다 그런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교회를 통해 일하셨습니다. 그렇게 많은 비난거리를 가지고 있던 고린도 교회도 하나님이 쓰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교회를 쓰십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교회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목숨을 바쳐 지켜온 하나님의 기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이기를 더욱 힘써야 할 장소가 교회입니다. 기둥교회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교회입니다.
아멘.
기둥교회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교회입니다.
아멘.
기둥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교회입니다.
아멘.
기둥교회는 하나님의 기적이 있는 교회입니다.
아멘.
기둥교회는 영육간에 하나님의 치료가 있는 교회입니다.
아멘.
기둥교회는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교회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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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천국 소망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멸망이 없는 영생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이나 자식에 대해서, 일이나 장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부정적으로 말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안 된다, 틀렸다 말하면 안 됩니다. 그건 내 판단이고 내 말입니다. 하나님이 틀렸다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안 된다 하셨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소망의 말을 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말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으로 말해야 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의 말에는요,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함부로 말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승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면 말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 기도 하나님 다 들으시거든요. 내가 하는 말 하나님 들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 가진 사람답게 살아야 하고 믿음 가진 사람답게 말해야 합니다. 기둥교회는, 기둥교회 성도들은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좋은 소문이 퍼져가는 교회, 좋은 소문이 퍼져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일터와 가정은 하나님의 백성임이 드러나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를 통해 구원받는 사람들의 수가 늘어야 합니다. 그런 믿음의 주인공이 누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되어야 하고 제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 사람 복받은 사람이야. 저 사람 멸망하지 않는데, 저 사람 영원히 살 사람이래. 저 사람 하늘의 시민권을 가졌대. 누가 그 소리를 들어야 하겠습니까? 제가 들어야 하고 여러분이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 예수 믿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의 일원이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신앙생활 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 땀 흘려 일하여 얻은 소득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십일조, 감사헌금, 건축헌금, 선교헌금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리모델링을 하며 증축을 하고 있는데 이 일에도 물질적으로 어려움 겪지 않도록 성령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일터를 축복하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큰 일에 동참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